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뭔가 묶여있는 듯한 느낌, 뭔가 답답한 느낌. 보시다시피 아주 굵은 체인으로 지금 엑스알피가 딱 묶어놨는데 그 체인을 보아하니 에스이씨의 방망입니다. 자, 이것으로 인해서 엑스알피가 아주 가격이 누가 봐도 묶여있다라는 거죠. 지난주 주말 제가 아시는 분이 엑스알피를 조금 사셨더라고요. 금액적으로는 제가 얼추 봤을 때는 비트코인을 최근에 팔아서 샀다는 걸 보면 한 팔천만 원대 정도를 하나 팔아서 사신 것 같아요. 그분이 갑자기 이렇게 베팅한 이유가 도대체 뭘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엑스알피 곧 갈 것 같아요. 아주 심플하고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다가오는 강세장이 예측이 되고 있고 그로 인해 엑스알피가 현실적인 가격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현실적인 가격, 엑스알피 가격에 대한 목표 제시를 하면서 앞으로 엑스알피에 대한 움직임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이 들어섰고요. 이제 십일월 저녁 여러분들과 함께 엑스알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 되셨으면 공장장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예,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열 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브이아이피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솔라나 이야기를 좀 먼저 살짝 좀 해볼게요. 그도 그럴 것이 솔라나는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면서 미국 시장을 대변한다고 봐야 돼요. 그것도 개인 투자나 기관 투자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솔라나 기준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기대케 하는 다섯 가지 주요 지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저는 다섯 가지 주요 지표가 물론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사상 최고가를 현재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솔라나를 가지고 지금 분위기가 그렇다는 겁니다. 내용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죠. 강력한 개발 활동, 사회적 지배력, 새로운 주소와 사용자 증가 확장세 주소, 솔라나 선물에 대한 관심, 그리고 마지막에 커뮤니티 참여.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는 어 이렇게 커뮤니티 참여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결국에 시장에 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 다 알고 있는 내용들 아닙니까 사실상? 그렇죠? 그래서 이 내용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앞서 보여드렸던 지금 이 순간 사상 최고가를 달릴 수 있는 엄청난 불장이 지금 남아있다는 겁니다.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전문가들은 realistic, 현실적으로 엑스알피 가격 자체가 가격 자체의 목표가가 불장으로 인해서 곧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고래들이 마구마구 싸잡아 지금 사고 있는 거고요. 제 주변 지인도 비트코인을 팔아서 지금 엑스알피를 현 가격으로 매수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문 트레이더 중에 최근 움직임에 대해서 많은 지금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엑스알피 가격이 형편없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왜 형편없다고 얘기할까요? 얘가 원래 형편없는 놈이라면은 그런 얘기도 안 하겠죠. 이 친구는 원래 브이아이피입니다. 너무나 잘 나가는 친구예요. 부잣집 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지 취급을 받고 있다. 지금 가격이요. 그랬더니 이분들이 얘기하는 게 아야 이거는 못해도 팔백칠십 퍼센트는 지금보다 더 올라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은 특히 비트코인에 대한 움직임에 따라서 완전히 움직인다고 마-, 말씀드렸습니다. 완전히 이것으로 지금 모든 걸 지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하락이 되면 알트코인이 그리고 엑스알피도 역시 같이 하락이 되고 있는 이런 시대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강세가 만들어져야지만 엑스알피 역시 bullish 안에 있어야지만 this bullish period 안에 있어야지만 그 안에서 여러분들 말씀드린 팔백칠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불장이 들어가는 이유는 딱 한 가지죠. 바로 해리스와 부 대통령 마지막 휴일 유세 격돌 디 마이너스 삼 일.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십일월 오일날 투표를 시작하고 육일, 칠일날 개표가 되기 때문에 오늘 날짜 십일월 사일이죠. 그러면 오, 육, 칠, 삼 일 남았어, 삼 일. 그래서 누가 이겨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죠. 안타깝지만 트럼프가 이겨줘야 됩니다. 해리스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여성을 제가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정당한 지금 정책의 대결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정책상 저는 해리스를 지지할 수 없다. 무조건 트럼프가 돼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진다면 다가오는 지금 가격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것이 가장 큰 지금 증거다, 증거. 또한 삼 분기에 지금 리포트가 발생이 되면 되었어요. 엑스알피에 대한 리포트, 큐 쓰리 리포트, 삼 분기 리포트가 발생이 되었는데 발표가 되었는데 별로 좋지 않았어요. 예, 많이 좋지 않았다. 그 얘기는 여전히 에스이씨가 법적인 규제로 지금 계속해서 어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계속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것을 upset할 수 있는 거, 즉 큐포에 올라가려면 어떻게 장이 서야 되고요. 그 장이 서려면 이티에프가 진행이 돼줘야 돼요. 그거 말고는 제가 봤을 때는 엑스알피는 힘들다. 예. 그래서 제가 뭐 지금 뭐 주저리주저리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핵심 키는 누가 갖고 있다? 칠 일이 갖고 있다. 칠 일. 대선 발표되는 칠 일까지 우리가 한번 기다려 볼 거고요. 지금 엑스알피 가격은 뭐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저점자리 잡아놨기 때문에 뭐 지금 매수하셔도 크게 문제는 되고 있지 않지만 여전히 만약에 해리스가 되면 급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으로 잡아가시는 게 좋다. 물론 트럼프가 된다면 바로 폭등 랠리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전에 아마 매수세가 집중이 될 거고 우리는 그것을 판단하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그러려면 뭔가 이제 자금이 좀 필요해요. 그렇죠? 돈을 벌어야지만, 시드가 있어야지만 뭔가 투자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드를 강력하게 볼 수 있는 밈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조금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솔라나를 딱 보니까요, 연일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솔라나는 엄청난 매도 압력에 현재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약 삼백오십 달러까지 올라간다는 리포트들이 연일 나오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이유가 뭘까라고 봤더니 바로 솔라나를 중심으로 한 밈코인의 열풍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그마치 이십사 시간 내에 이만 오천사백 개 이상의 밈코인이 마구마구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밈코인의 출시로 인해 제이 제삼의 밈코인의 돌풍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개구리 페페입니다. 구글에 나온 내용이고요. 출시하자마자 이만 천 퍼센트 두 개 지우면요, 이백십 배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나면서 천만 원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이십일억의 수익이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의 파워고요. 출시한 지 삼 일 만에 출시와 동시에 바로 이백십 배에 다다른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밈코인의 자금이 들어옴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팔월 달에는 아주 죽을 썼습니다. 그렇죠? 거의 최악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도 거의 최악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과 동시에 밈코인에 대한 자금도 엄청나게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줘야 될 게 뭡니까? 바로 밈코인의 대장주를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밈코인의 대장은 누굽니까? 바로 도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밈코인의 대장이 될 것은 바로 앞에 하나 붙여볼까요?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밈코인을 잘 알고 있으면 당연히 베이비 도지코인도 익숙할 겁니다. 이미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홍보에 많은 인기가 있죠. 최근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발표가 있죠. 바로 머스크는 매일 미 대선 경합주 유권자에게 한 명에게 십사억 원을 지급해 우려가 확산되었다. 이게 뭐죠? 트럼프를 찍으면요, 십사억 원을 지급하겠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트럼프선에 지금 포착이 되어 있고요. 트럼프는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대통령, 암호화폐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 하지만 진짜 상승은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겁니다. 페페 이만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장장은 이 순간을 맞이해서요, 여러분들께 보유 중인 베이비 도지코인을 적게는 일억 개에서 많게는 오십억 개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한 물량 전부 다 소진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장장 개인 번호고요. 이 개인 번호로요. 베이비라고 적어주십시오. 베이비, 뭐 도지코인까지 뒤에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너무 기니까 베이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적게는 일억 개에서 많게는 오십억 개까지 전부 다 무료로 백 퍼센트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자가 되실 분들은 베이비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